젊은 녀석 셋이 가게에 들어서는 순간 노인은 조용히 찻잔을 내려놓았다. 녀석들의 손에 들린 몽둥이, 얼굴에 마스크, 십오 년 전 떠나왔던 과거가 오늘 그를 찾아온 것이었다. 서울의 한 허름한 동네, 좁은 골목길 모퉁이에 작은 구멍가게가 하나 있었다. 최신의 가게라고 쓰인 낡은 간판이 바람에 희미하게 삐걱거렸다. 동네 사람들은 이 가게와 주인인 최정호 씨를 무척 좋아했다. 예순다섯의 이 남자는 매일 아침 웃는 얼굴로 가게 문을 열었고 저녁이면 피곤하지만 평온한 표정으로 문을 닫았다. 그날은 목요일 밤 아홉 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정호는 여느 때처럼 계산대 뒤에 앉아 하루의 장부를 정리하고 있었다. 가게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 낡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 가락만이 정적을 깨고 있었다. 문 위에 종이 거칠게 울렸다. 정호가 고개를 들었을 때 가게로 들어서는 젊은 녀석 셋이 보였다. 스무 살 초반쯤 되어 보였다. 검은 후드티를 입고 얼굴 아랫부분을 마스크로 가리고 있었다. 맨 앞장선 녀석은 야구방망이를 들고 있었다. 가게 문 닫을 시간이다. 얘들아, 정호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키가 제일 큰 녀석이 앞으로 나섰다. 닫았다고? 우리한테는 항상 열려 있어야지, 아저씨. 정호의 눈이 가늘어졌지만 목소리의 평온함은 잃지 않았다. 원하는 게 뭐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방망이를 든 녀석이 말했다. 이 동네에 새로운 질서가 생겼거든. 보호비. 한 달에 이백만 원, 오늘 첫 달치 받으러 왔어. 정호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의 시선이 잠시 가게 안쪽에 닫힌 문으로 향했다가 다시 젊은이들에게 돌아왔다. 난 누구에게도 돈 안 준다. 그만 돌아가거라. 방망이를 든 녀석이 비웃었다. 영감님이 깡이 좋네. 아무래도 좀 설득이 필요한가 봐. 녀석은 방망이를 들어 계산대 옆에 유리 사탕병을 내리쳤다. 유리 조각이 사방으로 튀었다. 알록달록한 사탕들이 바닥으로 쏟아졌다. 정호가 자리에서 일어섰다. 키는 젊은 녀석들보다 작았지만 그의 자세에는 이상한 무게감이 실려 있었다. 마지막으로 말한다. 돌아가. 두 번째 녀석이 나섰다. 안 가면 어쩔 건데? 경찰에 신고라도 하게. 경찰이 올 때까지 가게를 쑥대밭으로 만들어줄 테니까. 정호의 표정이 변했다. 눈빛의 온기가 사라지고 얼음장 같은 냉기가 자리 잡았다. 어깨가 꼿꼿이 펴졌다. 주먹 쥔 손이 천천히 풀렸다. 경찰, 그가 나직이 읊조렸다. 아니, 경찰은 필요 없다. 세 번째 녀석은 다른 둘보다 조심스러워 보였다. 정호의 변화를 눈치챈 것이다. 황, 이 아저씨 뭔가 이상해.
닥쳐. 방망이를 든 녀석이 소리쳤다. 그냥 늙은 가게 주인이잖아. 정호가 한 걸음 앞으로 나섰다. 그 움직임이 너무나 갑작스럽고 절도 있어서 젊은이들은 저도 모르게 주춤 물러섰다. 늙은 건 맞다. 하지만 그냥 가게 주인은 아니지. 방망이를 든 녀석이 용기를 내보려 애썼다. 내가 누구든 상관없어. 그는 정호에게 방망이를 휘둘렀다. 다음 순간 가게 안은 충격에 휩싸였다. 정호가 허공에서 방망이를 낚아채 녀석의 손에서 빼앗아 버린 것이다. 그 동작이 어찌나 빠르고 정확한지 녀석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조차 파악하지 못했다. 정호는 방망이를 손안에서 가늠해 보았다. 밸런스가 영 별로군. 손잡이도 너무 미끄럽고 이런 걸로 누굴 겁주겠다는 거냐. 그는 방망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녀석들에게 돌아섰다. 이제 잘 들어라. 난 십오 년 전에 이 동네에 왔다. 평화를 찾기 위해서. 싸우려고 온 게 아니야. 하지만 너희들이 날 어쩔 수 없게 만드는구나. 두 번째 녀석이 주머니에서 주머니 칼을 꺼냈다. 당신 대체 누구야? 정호는 고개를 저었다. 이럴 필요 없다. 아직은 돌아갈 수 있어. 녀석이 칼을 들고 덤벼들었다. 정호의 움직임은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났다. 그는 녀석의 손목을 잡아 가볍게 비틀었다. 칼이 바닥으로 떨어졌다. 이어서 그는 녀석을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밀쳤다. 녀석은 친구들 위로 넘어졌다. 세 번째 녀석은 이제 완전히 겁에 질려 있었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당신, 당신 혹시? 정호의 눈에 잠시 슬픔이 스쳤다. 그래, 예전엔 나였지. 그때 가게 안쪽 문이 열렸다. 안에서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여보, 괜찮아요? 정호의 아내 민정이 모습을 드러냈다. 육십 대의 다정한 얼굴을 한 여자였다. 하지만 바닥의 유리 조각과 방망이를 보자 그녀의 표정이 굳어졌다. 또예요? 그녀가 지친 목소리로 물었다. 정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막 가려던 참이야. 민정은 젊은이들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연민이 담겨 있었다. 얘들아, 우리 남편이 누군지 아니? 방망이를 들었던 녀석이 여전히 허세를 부리려 애썼다. 그냥 늙은 전 칠백칠 특수임무단 지휘관 최정호 대령. 민정이 차분하게 말했다. 북쪽 국경에서 이백 회가 넘는 작전에 참여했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훈장을 받은 군인 중 한 분이시고. 젊은이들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칠백칠 특임대. 대한민국 최정예 특수부대. 그 전설은 누구나 알고 있었다. 정호가 아내에게 돌아섰다. 민정, 그럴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아니요, 필요해요. 그녀가 말했다. 이제 지긋지긋해요. 매달 누가 찾아와서 당신을 괴롭히잖아요. 더는 신분을 숨길 필요 없어. 세 번째 녀석이 무릎을 꿇었다. 죄송합니다. 몰랐습니다. 제발. 정호가 녀석 앞에 쭈그려 앉았다. 일어나라. 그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사과할 필요 없다. 다시는 이러지 않으면 돼. 그는 녀석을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셋 모두에게 돌아섰다. 몇 살들이냐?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입니다. 그들이 중얼거렸다. 군대는 다녀왔나? 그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알겠군. 규율, 질서, 존중, 이런 것들 없이는 사회가 바로 설 수 없다. 그런데 지금 너희들은 그걸 무너뜨리고 있는 거야. 정호는 가게 구석에 빗자루를 가져와 유리 조각을 쓸어 담기 시작했다. 가라. 다시는 이 동네에 오지 마. 다른 동네에서라도 이런 짓 하는 놈들을 보면. 그는 말을 끝맺을 필요가 없었다. 젊은이들은 서로를 쳐다보았다. 알겠습니다. 형님. 방망이를 들었던 녀석이 말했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다시는 안 오겠습니다. 아무도 안 괴롭히겠습니다. 좋다. 이제 가봐. 젊은이들은 허둥지둥 가게를 빠져나갔다. 정호는 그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다 아내에게 돌아섰다. 미안하오. 또 일을 벌이고 말았네. 민정이 미소 지었다. 십오 년 동안 당신을 봐왔는걸요. 하나도 안 변했어. 아직도 사람들을 지키려고 하잖아요. 이제 늙었어. 예전 같지 않지. 그래요. 방금 젊은 녀석 셋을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제압했으면서. 정호가 웃었다. 그 애들은 그저 아이들이었을 뿐이야. 진짜 위험이었다만. 진짜 위험이었어도 당신은 해냈을 거예요. 당신은 그런 사람이니까. 둘은 함께 유리 조각을 치웠다. 가게는 다시 조용해졌다. 바깥에서 들려오는 밤의 소리만이 간간이 들릴 뿐이었다. 어쩌면 내 신분을 밝혀야 할지도 모르겠어. 정호가 생각에 잠긴 목소리로 말했다. 그러면 아무도 안 괴롭히겠지. 아니요, 민정이 단호하게 말했다. 당신은 그 삶을 뒤로하고 왔어요. 오늘은 어쩔 수 없었을 뿐이에요. 하지만 계속 이런 녀석들이 올 텐데. 안 올 거예요. 오늘 밤 일이 동네에 쫙 퍼질 테니까. 그 가게 아저씨, 사실은 특수부대 지휘관이었대 하고 다시는 아무도 당신에게 함부로 못할 거예요.
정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내 말이 맞았다. 동네 소문이 힘을 얕봐서는 안 됐다. 다음 날 아침, 정호는 평소처럼 여섯 시에 가게 문을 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달랐다. 동네 사람들이 그를 볼 때 그 눈빛에는 새로운 존경심이 담겨 있었다. 첫 손님은 김 할머니였다. 일흔의 할머니는 매일 아침 우유를 사러 왔다. 좋은 아침이에요, 정호 씨, 그녀가 말했다. 그리고 덧붙였다. 어젯밤 이야기 들었어요. 별일 아닙니다, 할머니. 아니, 별일이지. 우리를 지켜줘서 고마워. 어젯밤에도, 그리고 언제나. 정호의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저는 그저. 당신은 영웅이야, 할머니가 말했다. 난 항상 알고 있었어. 눈을 보면 알 수 있거든. 하루 종일 동네 사람들이 하나둘 가게를 찾았다. 어떤 이는 고맙다고 했고, 어떤 이는 그저 존경의 눈빛으로 고개를 숙였다. 몇몇은 집에서 만든 김치, 갓 구운 빵, 과일 같은 작은 선물을 가져오기도 했다. 오후에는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찾아왔다. 양복을 입은 중년의 남자였다. 정호는 그를 바로 알아봤다. 박중령, 그가 차분하게 말했다. 최 대령님, 남자가 경례했다. 오랜만입니다. 십오 년 만이군. 무슨 일인가? 박중령이 미소 지었다. 여전히 단도직입적이시군요. 어젯밤 일을 들었습니다. 젊은 녀석들이 경찰서에 가서 전부 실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걱정 마십시오. 문제없을 겁니다. 정당방위니까. 하지만 박중령은 말을 잠시 끊었다. 다시 한번 모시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정호는 고개를 저었다. 안 가. 고문으로라도 말입니다. 후배들을 교육해 주실 수도 있고. 사무직입니다. 싫다. 예입니까? 조국에 봉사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정호는 자신의 가게를 둘러보았다. 선반의 물건들, 낡은 계산대, 벽에 걸린 가족사진들을. 난 이미 봉사하고 있다. 이 동네에, 이 사람들에게. 박중령은 한숨을 쉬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문은 언제나 열려 있다는 것만 알아주십시오. 남자가 떠난 후 정호는 밖으로 나섰다. 저녁 햇살이 골목을 주황빛으로 물들이고 있었다. 아이들은 뛰어놀고 노인들은 담소를 나누고 있었다. 옆 가게 이발소 주인이 다가왔다. 정호 형님, 이야기 들었어. 고맙습니다. 별거 아니야. 아닙니다, 형님. 사실 저도 군생활 특수부대에서 하고 싶었는데 잘 안 됐거든요. 형님은 진짜 영웅이십니다. 정호가 미소 지었다. 영웅은 무슨, 그냥 내 일을 했을 뿐이야.
일이라고. 십오 년 동안 이 동네에서 누구도 우리를 함부로 못했어. 항상 항님이 계셨으니까. 보이지 않는 방패처럼. 정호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정말로 십오 년간 그는 이 동네를 조용히 지키고 있었다. 작은 범죄를 막고 젊은이들을 바른 길로 이끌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다. 아무도 모르게 늘 그림자 속에서. 그날 밤 집에 돌아오자 민정이 문 앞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오늘 하루 어땠어? 좋았어. 모두들, 모두들 아주 친절하더군. 거봐요. 다들 당신을 좋아해요. 그냥 가게 아저씨여도 대장님이어도. 정호는 아내를 끌어안았다. 후회하지 않아. 그 삶을 떠난 거. 저도 그때는 당신을 잃을 수도 있었으니까. 하지만 지금은 매일 밤 집으로 돌아오잖아요. 함께 집 안으로 들어갔다. 집은 소박했지만 따뜻했다. 벽에는 낡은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군복을 입은 정호의 모습, 훈장 수여식, 부대원들과 함께 찍은 사진들. 하지만 가장 소중한 것은 지난 십오 년의 사진들이었다. 가게 개업식, 동네 축제, 행복해하는 손님들의 모습. 진짜 삶, 진짜 행복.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 정호는 천장을 바라보았다. 어쩌면 박중령 말이 맞을지도 몰라. 젊은 애들에게 뭔가를 가르쳐 줄 수도 있겠지. 민정은 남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다. 당신은 이미 가르치고 있어. 매일매일로. 정직하게 사는 법, 성실하게 일하는 법, 남을 존중하는 법을요. 하지만 군사훈련은 군인의 임무가 총 쏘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당신이 저보다 더 잘 알면서. 규율, 인격, 희생. 당신은 그걸 삶으로 보여주며 가르치고 있어. 정호가 미소 지었다. 아내는 언제나처럼 울었다. 다음 날 젊은이 셋이 가게를 찾아왔다. 어젯밤에 그 녀석들이 아니었다. 더 어린 열여덟, 열아홉 살쯤 되어 보였다. 아저씨, 그중 하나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저희 아저씨께 뭘 좀 배우고 싶어서. 뭘 배우고 싶으냐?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아저씨처럼 될 수 있어? 강하지만 자비롭고 엄하지만 공정한 사람이요. 정호는 그들을 바라보았다. 아이들의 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이것부터 배우거라. 진정한 힘은 남을 억누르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지키는 데 있다는 걸. 자, 들어오너라. 내가 차 한 잔 내주마. 이야기가 길어지겠구나.
젊은이들이 가게 안으로 들어왔다. 정호는 그들에게 차를 따라주며 생각했다. 어쩌면 이것이 그의 새로운 임무일지도 모른다고. 총 없이, 군복 없이, 그러나 여전히 조국에 봉사하는 것. 진정한 군인의 임무는 싸우는 것이 아니라 평화를 지키는 것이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작은 가게에서, 이 작은 동네에서 바로 그 일을 하고 있었다. 해가 질 무렵 가게에서는 젊은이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정호는 그들에게 삶을 가르치고 있었다. 정직하게 사는 법, 성실하게 일하는 법, 그리고 인간답게 사는 법을. 칠백칠 특수임무단 지휘관 최정호 대령은 은퇴했다. 하지만 동네 가게 최씨 아저씨는 여전히 임무 수행 중이었다. 그리고 이것은 아마도 그의 가장 중요한 임무일 것이었다. 세월이 흘러 그 젊은이들이 성공한 어른이 되었을 때 그들은 언제나 그 작은 구멍가게와 그곳에서 배운 교훈들을 기억할 것이었다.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진정한 영웅이 어떤 의미인지를. 그리고 정호는 매일 아침 가게 문을 계속 열 것이었다. 웃는 얼굴로, 인내심을 갖고, 사랑으로. 어떤 전쟁은 총이 아니라 마음으로 이기는 것이었으니까. 이것이 그의 전쟁이었다. 그리고 그는 매일 이기고 있었다.